안녕하세요. 유망창업 아이템입니다. 오늘은 레트로 감성을 살리고 싶을 때 테잎테잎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카세트 테이프를 아시나요? 요즘은 CD를 사거나 뮤직 플랫폼을 이용하시는 경우가 많지만 저는 초등학생 때 드라마 OST나 좋아하는 가수들의 음반들을 카세트 테이프로 사 모으곤 했었어요. 그때 한 푼 두 푼 모아서 테이프를 하나 사면 얼마나 기분이 좋았던지 지금도 생생히 기억나네요. 저처럼 카세트 테이프에 추억이 많은 분들이 계실 텐데요. 그런 분들을 위해 큐러블에서 카세트 테이프 모양의 테잎테잎을 만들었다고 해요. 이 제품은 스카치 테이프처럼 마스킹 테이프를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테이프가 들어간 자리에는 마스킹 테이프를 넣을 수 있고 측면에는 마스킹 테이프를 자를 수 있게 설계되어 있다고 하네요. 마스킹 테이프의 권장 사이즈는 15mm에서 10mm이고 기성 제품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카세트 테이프 모양으로 추억을 되살리고 다이어리나 달력도 꾸밀 수 있는 새로운 테잎테잎을 만나보세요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